자동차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더 뉴 아반떼 하이브리드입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천육백 씨씨라 일 년 세금은 이십팔만 칠천오백육십 원 냅니다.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전기차처럼 할인해주는 제도는 없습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 엔진은 백오 마력의 힘을 냅니다. 아반떼 일 점 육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백이십삼 마력을 내는 것에 비하면 너무 실망스러운 파워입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에는 부족한 힘을 보조해줄 모터가 있죠. 모터 파워는 삼십이 킬로와트로 마력으로 환산 시 약 사십삼 마력 정도의 힘을 내어줍니다. 그래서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경우 엔진과 모터가 힘을 합쳐 시스템 최고 출력은 백사십일 마력이 나옵니다. 순간적으로는 아반떼 자연흡기보다 더 강한 힘을 내게 되는 거죠. 변속기는 육 단의 듀얼 클러치 미션입니다. 디씨티가 너무 싫으시다고요? 그건 예전 셀토스나 코나 같은 일 점 육 터보에 붙었던 칠 단 디씨티나 그렇고요. 아반떼의 경우 디씨티 특유의 울컥거리는 구간을 보조해주기 때문에 사실 몰아보면 이게 자동 변속기인지 디씨티인지 구별 잘 안 갑니다. 주행 질감에 방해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연비도 한번 비교해볼까요? 아반떼 일 점 육의 십오 인치 기준 연비는 리터당 십오 점 삼 킬로미터 나옵니다. 휘발유 천육백 원 기준으로 하면 킬로미터당 백오 원이 소모되는 거죠. 하지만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일 점 육 가솔린 모델보다 휠 크기가 일 인치 더 큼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무려 리터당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 나옵니다. 킬로미터당 약 칠십육 원이 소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다고 쳤을 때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아반떼 일 점 육 가솔린에 비해 유류비를 약 이백팔십칠만 원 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격 차이는 얼마나 나게 될까요? 일 점 육 스마트 등급은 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하이브리드 스마트가 이천사백육십육만 원으로 가격 차이는 무려 오백육만 원이나 나게 되는 거죠. 아, 이거 처음부터 가격 차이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싶은데요. 옵션 차이를 자세히 뜯어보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일단 두 차량의 차이나는 옵션을 보면 가솔린은 후륜 서스펜션이 torsion beam인데 비해 하이브리드는 multi-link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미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장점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아니, torsion beam도 잘만 세팅하면 승차감에선 multi-link에 비해 뒤처지지 않는다고 하던데 그거는 잘 해야 그런 거고요. multi-link는 잘 안 해도 그냥 좋습니다. 그래서 multi-link가 더 좋은 게 맞아요. 파킹 브레이크도 가솔린은 손으로 당겨야 하는 파킹 브레이크인데 하이브리드는 기본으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적용하였습니다. 에어컨도 가솔린은 수동이지만 하이브리드는 풀 오토 에어컨이죠. 이중접합 차음유리도 가솔린은 한 장짜리 일반 유리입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는 스마트 등급부터 이중접합 차음유리를 쓰고 있어요. 만약에 가솔린에서 이중접합 차음유리를 넣고 싶다면 무조건 인스퍼레이션까지 올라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크루즈 컨트롤. 가솔린은 일반적인 크루즈 컨트롤이지만 하이브리드는 스마트 등급부터 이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달려 있습니다. 참고로 가솔린의 스마트 등급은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넣고 싶어도 넣을 수가 없습니다. 옵션으로도 추가할 수 없는 거예요. 휠 구성도 가솔린은 십오 인치부터 시작하지만 하이브리드는 십육 인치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옵션 차이를 보면은 하이브리드의 스마트가 가솔린에 비해 앞서는 면이 매우 많은 겁니다. 같은 등급이라고 해서 옵션이 같은 건 아닌 거죠. 그렇다면 모던 등급에선 차이가 어떨까요? 가솔린은 이천이백오십육만 원이고 하이브리드는 이천육백구십칠만 원입니다. 하이브리드가 사백사십일만 원 정도 더 비싼데요. 아까의 스마트 등급보다는 가격 차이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앞서는 옵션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추가됩니다. 인스퍼레이션 한번 볼까요? 가솔린은 이천육백칠십일만 원이고 하이브리드는 삼천육십삼만 원입니다. 하이브리드가 삼백구십이만 원 더 비싸죠. 대신 옵션은 이제 두 차량 다 동일합니다. 물론 후륜의 multi-link는 가솔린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오직 하이브리드에만 달려있어요. 자, 그렇다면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은 어떨까요? 최대한 저렴하게 타고 싶은 분이라면 스마트에 컨비니언스 투 추가하여 이천오백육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준중형 하이브리드를 이천오백만 원대에 즐기게 되는 옵션 조합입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아반떼 하이브리드 스마트 등급은 옵션 구성이 꽤 좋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같은 지능형 안전기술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기본 등급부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와 있는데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솔린 스마트 등급에선 돈 주고도 넣을 수 없는 옵션이었습니다. 전면에 이중접합 차음유리 기본 적용되고 뒷바퀴도 후륜 multi-link죠. 반사식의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 가운데 사 점 이 인치의 액정이 달려 있습니다. 시트는 인조 가죽 시트이며 주차 센서는 전방 후방 다 달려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앞범퍼 긁을 확률 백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팔 인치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이 들어있진 않지만 무선 애플 카플레이 연동되고요. 에어컨도 오토 에어컨이라 수동 에어컨인 가솔린 스마트에 비해 내부 인테리어 훨씬 좋아졌습니다. 파킹 브레이크, 전동 파킹 브레이크고요. 여기서 딱 하나 더 넣어야 할 옵션이 바로 컨비니언스 투입니다. 아무리 깡통이라고 해도 스마트키 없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물론 이 스마트키 하나 넣자고 사십만 원 태우는 거 너무 돈 많이 드는 거 아닌가 싶겠지만 컨비니언스 투에는 스마트키뿐만 아니라 스마트 트렁크, 스마트키 원격 시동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엔 넣어줄 만합니다. 일 번 조합이 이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안됩니다. 하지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딱 백십 킬로미터로 놓고 다니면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이라고 해도 카메라에 찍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고속도로 주행보조 기능은 딱히 필요하진 않아요. 가죽 열선 스티어링 없는데요. 하지만 차도 생겼겠다 여친도 이제 생길 건데 그러면 여친 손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필요 없습니다. Ambient mood lamp 없는데요. 하지만 ambient mood lamp가 그렇게 눈에 잘 보이는 타입이 아닙니다. 그래서 없어도 돼요. 일 열에 열선과 통풍 기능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이마트표 대나무 시트 커버가 있죠. 그거 달면 됩니다. 엄청 시원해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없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팔 인치 내비가 애플 카플레이가 됩니다. 거기다가 국민 내비 앱인 티맵 쓰면 되겠죠. 사각지대 경고장치 없는데요. 하지만 우리에겐 이마트표 사각지대 거울이 있습니다. 운전면허 도로주행 연습할 때 아주 유용했던 그 거울이죠. 그거 하나면 사각지대 차량 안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만원짜리 볼록 거울로 칠십만 원짜리 스마트센스 이겨버렸죠. 그러면 된 겁니다. 웬만한 옵션은 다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모던에 현대 스마트센스 쓰리 추가하여 이천칠백육십칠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일 번 조합 대비 이백육십일만 원 올랐습니다. 모던 등급으로 올라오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활성화됩니다. 이거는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도 작동하기 때문에 혹시나 모를 과속딱지 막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차라리 딱지 낼 돈으로 차량 옵션 올리는 게 나은 거죠. 그리고 차를 산다고 해서 여자친구 생긴다는 보장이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열선 스티어링 기능 챙기긴 해야 됩니다. Ambient mood lamp도 과속 단속 카메라에 맞춰서 빨간색으로 색도 변하니까 옆에 탄 사람에게 뭐 내 차 이런 기능도 있다? 하면서 자랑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한국인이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옵션, 바로 이 열선과 통풍 시트죠. 엔진은 없어도 이거는 있어야 됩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은 화면을 삼 분할로 나누어 여러가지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티맵보다 위치 찾는 것도 빨라서 저는 정품 내비가 더 편하더라고요. 여기다 현대 스마트 센스 쓰리는 꼭 넣어줘야 되는데요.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가 볼록 거울보다는 확실히 더 안전하긴 합니다. 아무리 거울이 사각지대가 없을 것 같다고 해도 센서가 알려주는 것만큼 정확하진 않거든요. 어지간하면 칠십만 원 주고서라도 현대 스마트센스 쓰리는 꼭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번 조합이 삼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십 점 이오 인치 엘시디 계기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운전하는데 언제부터 엘시디 계기판을 꼭 필수로 하였죠? 계기판은 그저 차량의 속도를 보여주는 아주 사소한 장치일 뿐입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 없는데요. 솔직히 아반떼에 surround view가 무슨 필요가 있을까요? 제가 보기엔 이 차엔 후방 카메라까지도 사치입니다. Surround view는 진짜 오바예요. 헤드램프가 프로젝션의 엘이디가 아닌데요. 하지만 지금도 엘이디 헤드램프인 건 똑같거든요. 프로젝션이라고 해서 태양광 마냥 밝은 게 아니니까 없어도 됩니다. 엘이디 방향 지시등이 아닌데요. 뭐 엘이디라고 해서 차선 변경할 때 잘 끼워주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것도 필수 아닙니다. 앞좌석 전동 시트 아닌데요. 근데 운전하면서 시트 조정할 일이 있을까요?
없죠. 어차피 쓰지도 않을 기능이면 굳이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이 열 폴딩 시트 없는데요. 어차피 우리가 차에서 차박할 거 아니니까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이 열에 열선 시트 없는데요. 추운 겨울에 차에 태워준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지 감히 열선의 유무를 따지나요? 추우면 참으라고 하면 됩니다. 이 열에 에어 벤트 없는데요. 어차피 에어컨 세게 틀면 뒷좌석까지 냉풍은 충분히 가기 때문에 에어 벤트는 없어도 됩니다. Safety power window 없는데요. 요즘 하이패스 쓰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창문 올리고 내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필수는 아니에요. 천연 가죽 시트 없는데요. 하지만 인조 가죽도 충분히 좋습니다. 하이패스 없는데요. 그냥 이거는 삼만 원짜리 태양광 하이패스 달면 됩니다. 굳이 이거를 이십오만 원 주고 달 필요는 없어요. 보스 오디오 없는데요. 사실 보스 오디오와 기본 스피커의 음질 차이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필수는 아니에요. 풀옵션급의 옵션 조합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인스피레이션만 사시면 됩니다. 가격은 삼천육십삼만 원으로 이 번 조합 대비 이백구십육만 원 올랐습니다. 이 번 조합에서 옵션 하나라도 더 넣으실 분이라면 그냥 인스피레이션 오는 게 맞는데요. 이 번 조합에서 아마 가장 아쉬운 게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일 거예요. 그거 넣게 되면 가격은 이천팔백구십칠만 원으로 인스피레이션과 백육십육만 원 차이가 나는데요. 뭐 여기까지야 그러려니 하고 넣을 수 있지만 만약 여기다가 뒷좌석 옵션 좀 챙겨보겠다고 컴포트 휠을 넣어버리는 순간 가격은 삼천십이만 원으로 인스피레이션과 오십일만 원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인스피레이션에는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방향지시등, 진동 경고 스티어링, 천연 가죽 시트, 엘이디 실내 등, 여덟 개 스피커의 보스 오디오, 에어로 와이퍼까지 차이가 나게 되죠. 이럴 거면 그냥 인스피레이션 오는 게 낫습니다. 모던에서 옵션 두 개 정도만 넣고 끝내야지 세 개 넣는 순간 가성비가 붕괴되는 거예요. 인스피레이션 오면서 십 점 이오 인치의 엘시디 계기판으로 바뀌고요. 서라운드 모니터가 아반떼급에 너무 과한 옵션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내가 잘 쓰면 그걸로 끝이죠. 특히 길가에 주차했을 때 편하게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있으면 좋은 옵션이라고 봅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도 반사식의 헤드램프에 비해 이쁘고 더 밝을 뿐만 아니라 이번에 헤드램프가 리뉴얼이 되면서 이 엘이디 방향 지시등이 확 바뀌었는데 솔직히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앞좌석 전동 시트 되면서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오고 이 열 폴딩 시트는 뭐 자주야 안 쓰이겠지만 어쩌다 한번 큰 짐 옮겨야 할 때 빛을 발하는 옵션입니다. 괜히 짐 못 옮겨서 용달 부르는 것보단 내 차에 태워서 오는 게 훨씬 낫잖아요. 아반떼가 길이도 꽤 되기 때문에 긴 짐을 넉넉하게 넣어서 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케아 가서 물건 사오는 거 두렵지 않은 거죠. 이 열 열선 시트도 뒷좌석에 아이 태우고 다니시는 분이라면 꼭 있어야 되고요. 안 그래도 아이들을 태우는데 이 열에 에어 벤트가 없다? 그러면 엄청 더울 때 징징댈 겁니다. 이거라도 있어야 그나마 에어 벤트에 얼굴 가져다 대면서 땀이라도 식히겠죠. 그리고 차를 사면 신나가지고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 같은 거 자주 가게 될 텐데 솔직히 그럴 때마다 창문 버튼 올리고 내리고 그거 당기고 있는 게 너무 귀찮습니다. 드라이브 스루 생각해서라도 safety power window는 챙겨야 돼요. 천연 가죽은 처음엔 잘 몰라도 나중에 인조 가죽 딱 타봤을 때 아 역시 이래서 천연은 천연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고요. 하이패스는 따로 부착해도 되지만 역시 천장에 깔끔하게 매립하는 게 낫습니다. 보스 오디오도 있으면 좋은 게 이게 일반 스피커에 비해 중저음의 풍부함이 좀 차이가 나긴 하거든요. 솔직히 차에서 노래 듣는 거 이 중저음 꽝꽝 때리는 맛으로 듣는 건데 이것도 있긴 해야겠죠. 그러면 삼 번 조합이 앞으로 설명드릴 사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십칠 인치의 휠 없습니다. 근데 왜 내 돈 내고 휠을 키워서 연비를 떨어뜨려야 되죠? 하이브리드는 연비 때문에 타는 거잖아요. 그럼 뭐다? 네, 맞습니다. 십칠 인치 휠 필요 없습니다. 아반떼 풀옵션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인스퍼레이션에 십칠 인치 휠 추가하여 삼천구십삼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삼 번 조합 대비 삼십만 원 올랐습니다. 십칠 인치 휠 넣으면 연비 떨어지죠? 네, 압니다. 근데요, 리터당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에서 리터당 십구 점 오 킬로미터로 아주 소폭 내려갈 뿐입니다. 그런데 간지 생각하면 이 십칠 인치 휠의 감성 마력이 한 십 마력은 되죠. 그래서 이왕 사는 차 이쁘게 타고 싶다면 십칠 인치 휠은 넣어주는 게 맞습니다. 한눈에 보는 옵션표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이라면 일 번 조합 구매하시면 됩니다. smart cruise control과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가장 저렴한데도 꼭 있어야 할 고급 옵션 다 챙긴 알짜배기 조합입니다. 하지만 편의 옵션이 좀 부족하다 느끼시는 분이라면 이백육십일만 원 더 주고 이 번 조합 이천칠백육십칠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과 일 열 시트에 열선과 통풍까지 있으니까 불편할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왕 사는 차 옵션 좀 빠방하게 넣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이백구십육만 원 더 주시고 삼 번 조합 삼천육십삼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surrounding 모니터부터 해서 뒷좌석 열선 시트, 보스 오디오 등 소나타 부럽지 않은 옵션들 다 들어갑니다. 그런 거 모르겠고 차는 풀옵이지 싶으신 분이라면 삼십만 원 더 주고 사 번 조합 삼천구십삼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십칠 인치 휠까지 끼워서 외관으로도 아쉬울 거 없는 조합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삼 번 조합 추천드립니다. 뭔 놈의 아반떼를 삼천만 원이나 주고 사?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옵션 구성만 놓고 봤을 때 이 옵션 들어있는 하이브리드 차 삼천만 원 초반에 살 수도 없습니다. 어찌 보면 전 대단하다고 봐요. 경쟁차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 살 때 가장 고민 많이 하게 될 게 니로를 살까 아니면 급을 올려서 소나타를 살까 이거입니다. 일단 크기로 놓고 보면 니로는 아반떼에 비해 길이는 이백구십 밀리미터 짧은데요. 대신 폭과 휠베이스는 같습니다. 실내 좌우 공간과 앞뒤 공간으로는 아반떼와 니로가 거의 비슷하다는 뜻이죠. 하지만 높이에서는 니로가 백이십오 밀리미터나 더 높기 때문에 머리 위 공간으로 보면 아무래도 니로가 더 넉넉합니다. 소나타는 아반떼에 비해 길이는 무려 이백 밀리미터나 길고요. 폭은 삼십오 밀리미터, 높이도 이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도 백이십 밀리미터나 깁니다. 특히 휠베이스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감에선 소나타가 엄청 넓더라고요. 그렇다면 가격 차이는 어떨까요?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삼 번 조합 삼천육십삼만 원 기준으로 설정하였고요. 아반떼 가솔린과 니로도 옵션 최대한 비슷하게 맞췄습니다. 소나타는 적당히 가격은 맞추면서도 옵션은 크게 뒤지지 않기 위해 한 이 번 조합 정도로 설정하였는데요. 아반떼 가솔린은 하이브리드에 비해 삼백구십이만 원 저렴하고요. 니로 하이브리드는 같은 하이브리드인데도 무려 사백구십칠만 원 더 비쌉니다. 쏘나타 일 점 육 터보는 이백사십일만 원 더 비싸네요. 그렇다면 유류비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휘발유 천육백 원 기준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일 킬로미터당 칠십육 원이 소모되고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 시 칠백오십팔만 원의 유류비가 발생합니다. 이건 뭐 거의 전기차급 유지비죠. 아반떼 가솔린은 하이브리드에 비해 삼백육십일만 원 더 들고요. 니로는 칠십구만 원, 쏘나타 일 점 육 터보는 사백이십칠만 원 더 듭니다. 쏘나타로 넘어갈까 했는데 유류비 차이가 무시 못할 정도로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량가액에 하이브리드 취등록세 감면 사십만 원 추가하고요. 오 년 동안의 자동차세와 십만 킬로미터 유류비까지 포함하여 계산해보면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사천백이십육만 원이 드는데요. 그에 비해 아반떼 가솔린은 처음엔 삼백구십이만 원 저렴했지만 나중에 십구만 원 저렴해집니다. 오 년 십만 킬로미터 동안 아반떼 하이브리드가 아반떼 가솔린과의 차량 가격 차이를 유지비로 다 따라잡은 거예요. 공영주차장 할인 같은 것까지 생각하면 오히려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경제적 이득이 더 컸을 수도 있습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처음엔 사백구십칠만 원 비쌌지만 나중엔 육백십일만 원 더 비싸집니다. 같은 하이브리드라고 해도 연비에선 좀 떨어지기 때문에 총 비용에서 조금씩 벌어진 거죠. 쏘나타 일 점 육 터보는 처음엔 이백사십일만 원 비쌌지만 나중엔 칠백이십오만 원까지 더 벌어집니다. 역시 아반떼에 살 바에 쏘나타 산다는 얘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가격표 한 줄 평하겠습니다. 준중형 차에 삼천만 원이나 하는 초기 비용을 들여야 한다는 건 심적으로 부담이 되긴 합니다. 이로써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은 끝났고요. 어떤 차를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